청주국제공항이 개항한 지 20년을 넘어섰습니다. 연간 이용객 270만 명을 넘어서며 전국 5위 공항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이제 500만 돌파가 목표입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1997년 4월 청주국제공항은 국내선 2편과 오사카, 괌 등 국제선 4편으로 출발했습니다. 첫해 이용객 37만 명. 만성 적자가 이어지며 민영화 얘기까지 나왔지만 중국인 관광객 등 항공 수요 증가에 힘입어 지난해 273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용객 증가율 1위 공항으로 우뚝 서며 첫 흑자도 기록했습니다.
충청북도에 1박 이상을 하면서 관광지 두 곳 이상을 방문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 인센티브를 받아간 사람들이 3만 5천 명이었습니다. 경제적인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다고.
20살이 된 청주국제공항은 8년 뒤 연간 이용객 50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한정된 정기 노선을 다변화하는 게 관건입니다. 일본과 대만, 태국 등이 공략 대상입니다. 항공기가 머물 수 있는 주기장도 3곳 더 늘리고 소형 계류장 신설도 추진합니다.
태국이나 이런 데 가려면은 이제 여기 없어서 인천공항을 이용하는 거. 새벽 일찍 나가야 되니까 그게 불편하더라고요.
오송역으로 가는 BRT 노선을 청주공항까지 연장하고 2022년 완공 예정인 복선전철로 수도권 이용객 공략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청주공항이 성장통을 벗어나서 이제 중부권 최고의 거점 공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힘을 보태실 것을.
국제선 여객터미널 증축과 주차장 확장 공사도 올해 안에 마무리될 예정인 만큼 청주공항이 다시 한번 예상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